이것 보세요. 한국은 택시도 전혀 없는 후진국이 맞잖아요. 여기 한 무리의 미국인 고등학생들이 한국의 길거리 한복판에서 한숨을 내쉬고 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 한 학생이 휴대폰을 꺼내들더니 깜짝 놀라 친구들을 불러 모으기 시작하는데요. 미국인 학생들은 대체 한국에서 어떤 장면을 목격했던 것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미국의 예술고등학교에서 바이올린을 전공 중인 그레이스라고 합니다. 최근에 저는 제 인생 처음으로 단체 콩쿠르 대회에 참가하기 위해 한국을 가게 되었고, 이때의 경험은 제가 미국의 고등학교를 스스로 자퇴하는 결정을 내리게 되는 아주 중요한 계기가 되었는데요. 왜냐하면 한국을 경험하기 전 미국에서만 생활해오던 저는 전 세계에서 미국이 가장 부유하고 치안도 좋고 살기 좋은 나라라는 자부심을 느끼고 있었으나 인생 처음 한국을 경험해버리는 순간 이 모든 자부심들이 물거품처럼 사라지고 말았기 때문입니다. 약 이 개월 전 저는 담임 선생님의 추천으로 다른 반 학생들과 콩쿠르 팀을 꾸리게 되었고, 저희의 목표는 한국에서 열리는 음악 콩쿠르 대회에 참가해 입상하는 것이었는데요. 선생님께서는 한국에서 열리는 이번 콩쿠르는 규모가 매우 커서 이곳에서 좋은 성적을 거두면 저와 팀원들의 미래가 보장된다고 했고, 심지어는 대회에 참가하고 남은 시간에는 자유롭게 한국 여행을 해도 된다면서 계속해서 한국으로의 대회에 참가하기를 요청하셨습니다. 하지만 저와 팀원들은 처음에는 담임 선생님의 이런 부당한 요청에 다소 화가 났는데요. 그도 그럴 것이 인생 첫 단체 콩쿠르 대회를 미국보다 후진국인 한국에서 참가해야 된다는 사실이 다소 이해되지 않았던 것은 물론 남는 시간에 여행을 한다고 하더라도 볼 것 없는 평범한 나라이기에 큰 의미가 없을 것 같았거든요. 하지만 선생님께서는 저와 팀원들의 부모님과 직접 전화 상담을 하면서까지 강제적으로 한국행 대회 일정을 매듭 지으셨고, 그렇게 저와 팀원들은 저희 학생들끼리만 한국으로 향하게 되었습니다. 대회가 열리는 장소는 한국의 부산이라는 도시였기에 꽤 시간이 걸렸는데, 놀랍게도 한국에 처음으로 도착해 첫 발을 내딛는 순간 저는 엄청난 충격을 받고 말았는데요. 사실 한국으로 출발하기 전 같은 반 친구들은 한국으로 가게 되었다는 제 소식을 듣자마자 너무 부럽다는 말과 함께 이해할 수 없는 호들갑을 떨었는데, 저는 이 친구들이 왜 그렇게나 한국행에 부러움을 느끼며 호들갑을 떨었는지 한국에 도착하자마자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다소 가난한 나라라고 생각했던 한국은 이미 공항에서부터 수많은 외국인들이 밝은 표정을 보이며 한국으로 관광을 온 것 같은 모습을 볼 수 있었고, 공항의 내부 상태 또한 마치 하나의 호텔처럼 느껴질 정도로 미국과는 차원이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거든요. 사실 미국의 공항도 좋기는 하지만 제일 큰 문제가 바로 공항 전체의 냄새가 너무 심하거나 공항에서 지내는 노숙자들의 문제를 가지고 있는데 정말 신기하게도 한국의 공항에서는 냄새는커녕 깔끔한 대나무향이 나는 것은 물론 그 어떤 곳에서도 노숙자를 볼 수 없었습니다. 심지어 저희가 공항에 도착하자마자 한국인 직원분이 다가오시더니 너무나 능숙한 영어로 도움이 필요하냐고 먼저 말을 걸어주셨는데 이 한국인 직원분의 발음은 미국인 그 이상의 발음처럼 느껴졌는데요. 사실 미국에서 태어난 미국인이더라도 제대로 된 언어 교육을 받지 못해 의사소통을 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은데 놀랍게도 해외의 나라인 한국은 오히려 미국인들보다 더 발음이 좋은 영어 실력과 문장 구성 능력을 보여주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저뿐만 아니라 제 옆에 있던 콩쿠르 참가 친구들도 한국이 이렇게 잘 사는 나라인 줄 몰랐다면서 연신 카메라를 들어 이곳저곳을 촬영하기 시작했고 저희는 마치 숨겨져 있던 휴양지를 발견한 듯 한국이라는 나라의 매력에 단 오 분 만에 빠져버리고 말았죠. 하지만 한국에서의 놀라운 기쁨도 잠시, 저희는 일단 한국 현지에서 저희를 도와줄 도경 선생님을 만나기 위해 빠르게 약속 장소로 가야만 했고 빠르게 택시 승강장 쪽으로 향했습니다. 그런데 택시 승강장에 도착한 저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광경에 화가 폭발하고 말았는데요. 안 그래도 바빠 죽겠는데 한국의 공항 택시 승강장에는 단 한 대의 택시도 전혀 보이지 않았고 심지어 이와 같은 사실을 몰랐던 저와 같은 관광객 외국인들은 한국의 모습에 완전히 속았던 것인지 저희처럼 허탈한 표정을 지은 채 그저 휴대폰만 쳐다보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방금까지만 해도 한국이 부유한 선진국의 나라라고 난리를 치던 친구들도 이게 진짜 한국의 모습이네. 한국은 택시조차 없던 가난한 나라였던 거야. 방금 우리가 봤던 딱 그 모습까지 전부 꾸며진 모습이었던 거지라며 아무리 둘러봐도 보이지 않는 택시에 한국의 도시 인프라는 절망적이라는 하소연을 내뱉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 저희에게 누군가 말을 걸어왔는데요. 혹시 지금 택시를 기다리고 있는 건가요? 그런 거라면 아무리 기다려도 직접 택시는 바로 오지 않을 거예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깔끔한 피부의 한국인 여성분은 저희에게 먼저 말을 걸어오며 도움을 주겠다고 하셨고 저는 그 모습마저도 위선자처럼 느껴졌습니다. 저는 한국은 원래 택시도 없는 가난한 나라인가요? 라며 퉁명스러운 대답만을 내뱉고 말았는데 뜬금없이 한국인 여성분은 자신의 휴대폰을 들어서 보여주더니 이곳에 저희가 도착해야 되는 주소를 입력하라는 뚱딴지 같은 소리를 하기 시작했는데요. 그리고 그 휴대폰 화면을 천천히 살펴보던 저는 정말 기겁하고 말았습니다. 놀랍게도 한국은 휴대폰 하나로 택시의 호출과 도착지의 입력, 심지어는 휴대폰으로 바로 택시비를 결제할 수 있는 시스템이 자동으로 공항과 연동되어 제공되고 있던 것이었고, 이러한 한국의 디지털 인프라를 전혀 모르던 저와 친구들은 바보처럼 길 한복판에 우두커니 서 있었던 것이었죠. 한국인 여성분은 현재 한국은 휴대폰으로 택시를 부르는 게 너무나 보편화되어 있어 조금만 익히면 오히려 이러한 시스템이 너무나 편하다는 말과 함께 제 휴대폰의 지갑에 있던 체크카드의 번호를 집어넣어 자동결제 시스템도 완성해 주셨습니다. 사실 미국에서도 이러한 콜택시 시스템이 있기는 하지만 언제 도착하는지 알 수 없을 뿐더러 택시의 요금마저 기사마다 천차만별로 측정되어서 너무나 불편한 점이 많은데 한국은 이러한 문제점이 전혀 없었고 실시간 지도로 택시가 어디서 오고 있는지까지 핸드폰에 표시돼서 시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하기에 너무나 편리했어요. 다른 친구들도 휴대폰의 실시간 화면을 지켜보면서 이래서 택시 승강장에 택시가 없었구나라는 멋쩍은 웃음을 보였고 저는 그제서야 한국이 제가 생각하던 것 이상의 선진국의 나라라는 사실을 뼈저리게 느낄 수 있었습니다. 한국은 이미 고도로 발전되어 있던 편리한 나라였지만 이 사실을 전혀 모르고 활용할 줄 모르던 저와 같은 외국인들에게는 마치 문명의 기술을 전혀 모르는 원시인처럼 아무런 쓸모가 없었던 것이었죠. 그 후 약 오 분 뒤 한국인 여성분의 도움으로 택시는 저희 바로 앞에 도착했고 저는 오 분 만에 택시가 도착하고 따로 목적지도 말할 필요 없는 한국의 놀라운 디지털 택시 시스템에 감사한 마음마저 생기고 말았습니다. 미국처럼 불편하게 가격을 흥정할 필요 없이 휴대폰에는 이미 도착지까지의 예상 결제 금액마저 찍혀 있어서 한국이 얼마나 치안의식이 좋고 시민의식이 뛰어난 나라인지 그 한 장면만으로 모든 것을 이해할 수 있을 정도였어요. 그렇게 저희는 약 삼십 분이 걸려 도경 선생님과의 첫 번째 약속 장소에 도착할 수 있었는데 택시의 문을 열고 나오자마자 저는 또 다시 당황하고 말았습니다. 저희의 대회 참가를 돌봐주기로 하셨던 한국인 도경 선생님께서는 약속 장소로 한 카페의 주소를 보내주셨는데 그곳에는 수십 명의 한국인들이 야외 테라스와 카페 내부에 앉아 하나같이 콘센트의 전기를 사용하며 자신의 휴대폰과 노트북을 충전하고 있었기 때문인데요. 이건 미국에서는 절대 상상도 할 수 없는 장면이었을 뿐더러 심지어 야외에서 커피를 마시고 있던 한국인들은 자신의 노트북을 테이블 위에 올려놓고 신경도 쓰지 않은 채 먼 거리에서 전화통화를 하는 모습은 거의 충격에 가까웠습니다. 사실 미국에서는 카페가 단순히 커피를 마시는 공간 정도로만 여겨지고 있기에 한자리에 삼십 분 이상 오래 앉아있으면 대놓고 눈치를 주는 것은 물론 가끔은 아주 직설적인 추가 비용 팁을 요구하기도 하는데요. 심지어 한국처럼 콘센트를 이용해 배터리를 충전하는 것은 콘센트가 설치조차 되어 있지 않아 상상조차 하지 못하는 일이죠. 하지만 한국은 이러한 미국인들을 비웃듯 카페 내부에는 콘센트를 이용해 자신의 휴대폰과 노트북을 동시 충전하는 사람들은 물론 너무나 충격적이게도 충전 중인 노트북을 이용해 편안하게 업무를 하는 한국인들의 모습은 눈으로 보면서도 믿어지지가 않았습니다. 저는 한국인들이 정말 얼마나 부유하길래 미국에서는 거액의 돈을 내야만 카페 충전을 할 수 있는데 저렇게 많은 전자기기를 동시에 충전할까라는 의문점이 들었고 저희의 대회 참가를 도와주시는 도경 선생님께 질문을 던졌는데요. 카페에서 저렇게 휴대폰과 노트북을 동시에 충전하려면 한국에서는 얼마를 지급해야 하나요? 지금 이 장면만 보면 정말 한국인들이 부유한 사람들처럼 느껴지고 있어요. 미국에서는 상상도 못하던 상황이거든요. 하지만 도경 선생님은 제 말을 듣자마자 오히려 더욱 의문스럽다는 표정을 보이셨고 저는 그제서야 더욱 충격적인 한국의 비밀을 알아차릴 수 있었습니다. 도경 선생님은 다소 황당스러운 표정으로 저를 쳐다보더니 카페에서 전자기기 충전은 당연히 무료이고 너무 과하게 충전하지만 않는다면 오히려 카페에서 업무를 하는 것은 한국인들에게 너무나 평범한 일과 중 하나라는 말과 함께 미국처럼 휴대폰과 노트북을 훔쳐가려는 전문 범죄 집단조차 없어서 걱정할 필요가 전혀 없다는 설명을 해주셨어요. 그리고 저와 친구들은 그 순간 미국에서 가져오던 가치관이 송두리째 뒤틀리는 경험을 하고 말았습니다. 상식적으로 생각했을 때 한국이 미국보다 부유하거나 도시 인프라가 안정화되어 있지 않다면 절대 불가능한 시스템이나 마찬가지였기에 한국인들이 무료로 카페의 콘센트를 이용해 자신의 전자기기들을 충전하는 것은 이미 그 모습 자체만으로 한국이 미국을 뛰어넘은 것이나 다름없었기 때문이죠. 심지어 도경 선생님께서는 카페 내부에 무료 와이파이와 화장실까지 제공되고 있으니 여기서 편하게 음악대회 일정에 관해 얘기를 하고 들어가자고 했고 저는 그 순간 제가 잘못 들었나 싶어 다시 질문을 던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여기 무료 와이파이가 있다고요? 세상에 무료 와이파이라는 시스템은 없어요, 선생님. 그리고 화장실이 카페 내부에 있다고 하셨는데 설마 그것도 무료라는 말인가요? 아무리 한국이 선진국이라고는 하지만 그건 너무 심하셨어요. 저는 크게 당황해서 한국인 선생님을 향해 살짝 화가 난 듯한 목소리 톤으로 쏘아붙이고 말았고 제 옆에 있던 대회 참가 친구들 또한 세상에 와이파이를 무료로 사용할 수 있게 해주는 나라가 도대체 어딨냐면서 그럼 이 카페 안에 수십 명의 사람들이 전부 무료 와이파이를 쓰고 있다는 결론이냐며 조롱하듯 질문을 던졌습니다. 하지만 뒤이어 돌아온 도경 선생님의 대답은 정말 놀라웠는데요. 당연히 모든 것이 무료란다. 수십 명이 아니라 수백 명이더라도 한국에서는 와이파이 시스템 자체가 무료야. 그리고 그것은 카페뿐만 아니라 길거리 심지어는 야외 시설인 공원과 버스 정류장에서까지 제공되고 있거든. 그랬습니다. 한국은 이미 모든 디지털 기술력이 미국을 앞서 있던 상태였고 이것조차 모든 것이 상향 평준화되어 한국에서는 와이파이 시스템 자체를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기술 수준에 도달해 있던 것이었죠. 심지어 속도는 또 얼마나 빠른지 제가 직접 휴대폰을 통해 인터넷에 접속하자 미국 현지에서보다 더욱 빠른 인터넷 접속이 가능했고 이것은 눈으로 보면서도 정말 믿어지지가 않았습니다. 주위 친구들 또한 하나둘씩 휴대폰을 꺼내 와이파이에 접속하게 되었고 몇몇 친구들은 이 정도 속도면은 미국에서 십만 원 이상의 돈을 내야 되는데 한국은 왜 이렇게 다른 나라들과 다르냐며 입을 다물지 못하더군요. 하지만 도경 선생님은 이러한 생활이 너무나 익숙한 듯 이제 그만 호들갑을 떨고 공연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자고 했고 그렇게 저와 친구들은 무려 한 시간이 넘게 공연 일정과 순서 그리고 연주 방법에 대한 순서를 재구성했습니다. 공연에 참가하기 전 모든 작업을 다 끝내고 밖으로 나오니 해는 이미 지고 있던 상태였고 저는 다소 다급한 마음에 얼른 숙소로 돌아가야 할 것 같다며 선생님에게 도움을 요청했는데요. 특히나 미국에서는 저녁 여섯 시가 넘어가면 일부 외곽 지역 도시들에서는 범죄의 위험이 있으니 얼른 집으로 들어가라는 방송 사이렌이 들릴 만큼 저녁 시간이 상당히 경계되는데 이상하게도 한국인들은 그러한 대피 모습을 전혀 보여주지 않았거든요. 오히려 도경 선생님께서는 이제 여섯 시밖에 안 됐는데 벌써 호텔로 가기에는 너무 아깝지 않냐는 말과 함께 자신의 집에서 단체 연습과 개인 연습이라도 해보자는 말도 안 되는 제안을 하셨습니다. 상식적으로 집에서 어떻게 그 시끄러운 음악 연주를 할 수 있다는 것인지 미국에서조차 저희는 학교 연습실을 빌렸을 때에만 단체 연습을 해왔는데 도경 선생님은 그런 건 전혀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며 악기를 챙겨 빨리 자신을 따라오라고 하셨죠. 저뿐만 아니라 다른 친구들까지도 이렇게 저녁 늦게까지 밖을 돌아다니는 것은 처음이라 주위를 경계한 채 선생님을 따라갔는데 놀랍게도 길거리에 있던 한국인들은 오히려 낮보다 더욱 활기찬 모습을 보이고 있었습니다. 심지어 한국에서는 범죄의 위험성이 아예 없는 것인지 저와 나이가 비슷해 보이는 한국인 고등학생들까지도 식당에서 따로 밥을 먹거나 야외 오락실을 이용하고 있었고 이 모습은 미국과 너무나 다른 모습이었기에 뭔가 다른 세상의 나라처럼 느껴지기도 했는데요. 실제로 미국에서는 저녁 여섯 시가 넘어가는 순간 학생들이 단독으로 돌아다니는 것이 너무 위험해서 꼭 어딘가로 이동할 때는 부모님을 호출하거나 근처 경찰관분들에게 도움을 요청하는데 한국은 그럴 필요 자체가 없이 그저 자신의 발걸음이 가는 대로 편안하게 돌아다녀도 아무런 일이 발생하지 않더군요. 저와 제 친구들은 이게 정말 선진국인 나라의 특징이 아니겠냐면서 그동안 미국에서 시간에 압박당해 살아오던 지난날이 후회스러웠고 만약 한국에 단기 이민을 온다면 하루의 시간이 미국에서의 활용도보다 두 배가 되지 않을까라는 놀라운 생각이 들기도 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이미 길거리의 한국인들은 저녁 시간도 낮과 똑같이 자신의 업무에 활용하거나 여유를 즐기고 있었고 이러한 한국인들의 저녁이 있는 삶은 그 모습을 보는 것 자체만으로 미국인으로서 부러움이 느껴졌거든요. 어쨌든 저희는 도경 선생님을 따라 알 수 없는 연습실이라는 그곳으로 향했고 약 십 분 정도를 걸었을 때 선생님의 도착했어라는 말이 들려왔습니다. 그런데 도착한 그곳에는 당최 연습실이라고는 생각할 수 없는 대형 건물들이 몇 개나 있었고 그 내부에는 마치 공원이 있는 듯 전혀 연습실 강당처럼 느껴지지가 않았는데요. 저는 너무 당황스러워서 여기에서 연습을 하라고요라며 도경 선생님에게 질문을 던졌고 그 뒤 돌아온 대답은 제 상식을 붕괴시키고 말았습니다. 이곳은 한국에서 아파트라고 불리는 거주단지야. 그리고 이 내부에는 너희가 음악을 연습할 수 있는 방음 뮤직 룸 시설이 이십사 시간 운영되고 있어. 저와 친구들은 그 말을 듣자마자 이곳은 사람들이 사는 곳이라고요 라며 기겁하고 말았는데요.
그도 그럴 것이 한국의 아파트라는 주거 방식은 미국의 초고층 빌딩이라고 할 수 있는 건물들이 최소 네 개는 넘게 모여있던 것은 물론 그 내부에 차가 다니지 않는 공원까지 설치되어 있어 마치 하나의 휴양지처럼 느껴졌기 때문입니다. 미국에서는 아무리 부자라도 그저 그런 주택 주거 방식을 벗어나지 못하는데 한국은 정말 얼마나 상식을 뛰어넘은 나라인지 아파트라는 주거 방식은 정말 하나의 디즈니랜드처럼 느껴질 정도로 그 내부는 여행지에 가까웠어요. 선생님께서는 걸어가는 동안 아파트를 소개해 주겠다면서 아파트 내부의 이곳저곳을 보여주셨고 그 중에서도 디지털 방식으로 음식물 쓰레기를 버릴 수 있는 시스템은 정말이지 믿어지지가 않았습니다. 사실 미국에서는 쓰레기 분리 수거를 제대로 하지도 않을 뿐더러 음식물 쓰레기와 일반 쓰레기들이 한 곳에 모여 길거리에 더러움을 유발하는데 한국은 거대한 아파트라는 주거시설에 전자 키패드와 디지털 방식의 음식물 처리기를 설치해 너무나 깔끔하고 청결하게 관리되고 있었거든요. 정말 이런 나라에서 태어났다는 그 사실 자체가 하나의 축복처럼 느껴질 정도였고 저는 제가 한국인이 아닌 미국인이라는 사실에 알 수 없는 열등감이 느껴지기도 했습니다. 심지어 아파트 내부의 공원은 또 얼마나 관리가 잘 되어 있던지 계곡물이 흘러내리는 풍경마저 볼 수 있었고 한국인들은 그 바로 옆에 카페 같은 곳에서 편안하게 커피와 차를 마시며 노트북으로 자신의 업무를 하거나 휴식을 취하고 있었죠. 선생님께서는 한국에서는 오히려 이런 주거 방식이 너무나 평범한 시설이라고 했고 저는 미국과 한국인의 주거 수준이 이렇게나 차이가 난다는 사실에 현실을 부정하고 싶을 정도였습니다. 하지만 한국에서의 놀라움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는데요. 약 삼십 분 정도 아파트를 구경한 뒤 곧바로 지하 연습실로 가자던 선생님께서는 뜬금없이 아파트 내부에 있던 엘리베이터를 타시더니 지하로 내려가기 시작했거든요. 그리고 저는 엘리베이터의 문이 열리자마자 눈앞의 광경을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놀랍게도 한국은 아파트 지하의 커뮤니티 시설이라는 분류로 헬스장과 수영장, 심지어는 탁구장과 골프장까지 설치되어 있던 것은 물론 충격적이게도 사우나와 목욕탕까지 운영되며 정말 하나의 도시 그 자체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는데요. 퇴근 시간이어서 그랬던 것인지 그곳에는 이미 많은 한국인들이 저마다의 스포츠를 즐기며 스트레스를 없애고 있었고 그들의 모습은 단 한 번도 보지 못한 부유한 선진국 시민의 모습과 다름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지하실의 안쪽까지 더 걸어 들어갔을 때 저는 뮤직 룸이라고 적힌 놀라운 시설을 마주할 수 있었죠. 그곳은 전 구역의 방음 작업이 끝난 상태였고 놀랍게도 이미 많은 한국인 학생들이 저마다의 악기를 들고 개인지도 선생님과 함께 자신의 악기를 연주하고 있었는데요. 미국에서는 한 시간을 연습하는데 무려 이십만 원 이상의 비용을 내고 방음 처리 시설에 갈 수 있었는데 한국은 주거단지 지하에서 방음 처리된 시스템으로 남들에게 민폐를 끼치지 않고 마음 편안하게 연습을 할 수 있었던 것은 물론 저희의 연습 장면과 음향을 직접 녹화해서 볼 수 있는 모니터링 시스템까지 설치되어 있어서 거의 천국이나 다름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더욱 놀랍게도 도경 선생님은 이 모든 것들이 입주민들에게는 거의 무료로 제공되고 있다며 이십사 시간 방음 연습실이 제공되고 있으니 마음 편하게 연습을 하고 자신의 집인 십일 층으로 올라오라고 하시더군요. 상식적으로 생각했을 때 한국에서 악기 연습을 한다면 굳이 연습실을 빌릴 필요도 없이 주거지 바로 밑에 지하에서 편하게 하루 종일 연습이 가능했고, 저는 그 순간 왜 한국인 친구들의 콩쿠르 성적이 그렇게나 좋았는지 그제서야 이해가 되기 시작했습니다. 이런 시설이 무료로 개방되고 주거지 지하에까지 있다면 연습을 안 할 이유가 없었을 뿐더러 저녁 시간만 되면 제대로 된 시설이 없거나 치안의 위험으로 연습할 수 없는 미국과는 그 수준 자체가 달랐기 때문이죠. 그렇게 저와 친구들은 이 일 뒤에 있을 한국에서의 콩쿠르 대회 참가를 위해 그 연습실을 이용해 너무나 마음 편하게 연습을 할 수 있었고, 시설이 좋고 시간마저 무한이어서 그랬던 것인지 거의 일곱 시간이 넘는 단체 연습을 진행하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확실한 방음 시스템으로 그 누구도 저희의 연습을 방해하지 않았고, 저희 또한 소음의 민폐에서 벗어날 수 있는 한국 아파트의 뮤직 룸 시설에 감탄하고 말았죠. 저는 곧바로 제 에스엔에스 계정에 이런 놀라운 한국의 뮤직 룸 모습을 알리기 위해 아파트의 조경과 뮤직 룸 시설을 찍은 사진들을 연달아 올리기 시작했고, 역시나 미국에 있던 친구들의 반응은 가히 폭발적이었습니다. 수많은 친구들이 공원과 주거지가 적절히 섞여 있는 한국의 아파트라는 주거 방식에 당장 한국에서 체험을 해보고 싶다고 했고, 또 몇몇 친구들은 집 바로 밑에 저런 연습시설이 있다면 하루 종일 연습을 해서 실력을 올릴 수 있겠다면서 마치 자신들이 지금 당장 한국인이라도 된 듯 꿈만 같은 미래를 그리기도 했어요. 그 정도로 한국과 미국은 도시 인프라와 생활 편의성 부분에서 정말 많은 차이를 보여주고 있었고, 이것은 직접 겪어보지 않으면 절대 알 수 없는 한국의 놀라운 특징들이었죠. 그렇게 저는 선생님의 도움을 받아 큰 여행 경비에 지출 없이 거의 무료로 하루 종일 아파트의 뮤직 룸을 이용할 수 있었고, 이러한 연습의 노력이 있었던 것인지 부산에서 열린 콩쿠르 대회에서 이 등이라는 놀라운 수상을 해내고 말았습니다. 그 후 저와 친구들은 약 일주일 동안 한국에서 남은 시간을 여행으로 보냈고, 그 사이 저뿐만 아니라 대다수의 친구들이 한국으로 음악 유학을 오고 싶다며 진지한 인생의 전환점을 계획하게 되었죠. 지금 현재는 마지막 졸업 시즌을 앞두고 있어 미국으로 돌아와 있는 상태이기는 하지만 저는 조만간 고등학교를 졸업하자마자 친구들과 함께 졸업 여행으로 한국을 길게 다녀올 계획입니다. 제가 겪었던 나라들 중 한국 같은 선진국은 전혀 없었기에 이번에는 정말 한국인들의 생활을 직접 체험하는 체험 여행을 시도해보고 싶으니까요.